안녕하세요. 저는 잘못된 습관을 고쳐서 폐암 4기를 완치한 피그말리온입니다. 제가 방금 폐암 4기를 완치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제가 이때까지는 폐암 4기를 자연치유하고 있는 피그말리온입니다라고 말씀을 첫 인사를 드렸는데, 오늘은 폐암 4기를 완치한 피그말리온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까지도 저를 보면 이렇게 걱정하시는 눈빛으로 몸은 괜찮냐라고 물어주시는 일반인들, 제가 아는 지인들이 많아요. 아니, 가까이 저희 남편도 가끔씩 제가 일을 하고 난 후에 피곤하거나 해서 침대에 좀 일찍 누워있거나 하면 이렇게 문을 한 번씩 열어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잠이 들라고 하면 남편이 문을 열고, 조금 피곤해서 이렇게 누워있는데 잠이 좀 들려고 하면 또 문을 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내가 지금 피곤해서 좀 자겠다는데 왜 자꾸 문을 열어보냐고 제가 좀 짜증 섞인 말을 했는데 저희 남편이 이러는 거예요. 아니 뭐 아프다니까 피곤하다니까 걱정이 돼서 문을 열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아직 우리 남편 마음에는 내가 폐암 4기 환자구나, 걱정을 못 떨쳐버렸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스스로 폐암 4기를 완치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한 그 이유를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그 항암을 받지 않고 항암제를 먹지 않고 그 이제 자연 치유를 한 지가 지금 6년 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암이라는 거는 빠르게 성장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세포잖아요. 암세포는. 그래서 우리가 항암제를 먹고 항암약을 맞으면 빠르게 성장하는 세포를 죽이는 게 항암제니까 머리가 빠지고, 머리도 빠르게 성장하는 머리 세포잖아, 그쵸? 머리가 빠지고 하는 건데, 항암제는 빠르게 성장하는 세포를 죽이는 건데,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는 세포가 제가 그 항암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6년 동안 제가 기침도 없고 뭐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고 있다라는 건 암세포가 없거나 아니면 동면 상태이거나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보통 암의 생존율을 따질 때 5년 생존율을 따지잖아요. 저는 지금 6년 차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래서 아직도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CT 찍었는데 암이 없어졌어요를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CT는 찍지 않았어요. 않았지만 제가 지금 건강하게 잘 살고 있다는 이 6년이라는 시간이 그거를 답해주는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게 또 맞죠. 객관적으로 봐도. 그리고 제가 이후에 다시 지금 이후에 어떤 또 암이 걸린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그 폐암 4기를 고치지 못해서가 아니라 지금 습관을 잘 들여서 치유가 된 제 몸이 다시 제가 잘못된 생활 습관과 생각 습관을 하게 된다면 언제든 암은 생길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거는 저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건강하신 분들도 잘못된 생활 습관과 생각 습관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다면 암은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암세포라는 거를요 보면 이렇게 암이 왜 생겼냐라고 이제 물으면 의사 선생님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유전자가 돌연변이 됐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건 무슨 말이냐면 정상세포가 환경이 잘못된 환경으로 인해서 유전자 변이가 왔다라는 거거든요. 원래 정상세포는 산소호흡을 하고 하는데 우리 몸의 환경이 잘못된 생활습관과 생각습관으로 산소 공급이 안 되고, 제가 암의 원인은 저체온, 저산소, 노폐물 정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노폐물도 많고 노폐물이 많으니까 산소 공급도 안 되고 또 순환이 안 되니까 체온도 떨어지고, 이런 환경에서 정상세포가 살아남기 위해서 무산소로 살아남은 게 암세포고, 그게 이제 유전자가 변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 이제 올바른 생활 습관, 좋은 생각 습관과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이 몸의 환경을 바꿔주면 더 이상 암세포가 무산소로 살 필요가 없으니까, 환경이 좋아졌으니까, 제가 쉽게 말해서 늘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암세포는 우리 몸의 정상세포가 삐져가지고 데모를 하는 세포라고.
환경이 좋지 않으니까 화가 난 집 나간 세포인 거예요. 삐진 세포인 거예요. 그러면 좋은 환경으로 바뀌었을 때 그 세포는 다시 정상세포로 돌아온다라는 게 후성 유전학인데, 제가 6년 동안 이렇게 항암하지 않고도 건강하게 살고 있다라는 거는 일단 저는 이 삐진 세포들이 더 이상 이렇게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암세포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다는 뜻이고, 또 그 삐진 세포들이 이제 그 삐짐이 화가 풀려서 다시 정상세포로 돌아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잘못된 생활 습관을 계속 예전의 생활 습관이 다시 올라와서 올라온다면 언제든지 다시 정상세포들이 암세포로 바뀔 수 있는, 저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그런데 저는 그 부분에서 조금 자신이 있는 게, 우리가 그 습관을 고치는 게 가장 짧게는 21일, 습관을 고칠 때 21일, 그 다음 100일, 1년, 길게는 정말 3년을 보는데요. 21일 정도로 습관을, 이렇게 좋은 습관을 꾸준히 들이다가 보면 이제 그 습관을 잊어버리지 않는 정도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그 양치질을 하고 그 음양탕을 먹는 습관을 들인다라고 한다면, 그 습관을 한 21일 동안 꾸준히 하면 다음에는 몸이 이제 저절로 아, 물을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예요. 그리고 100일 정도가 되면 조금 굳어지는데, 저는 지금 6년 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처음 습관이 100일, 최소 100일 정도가 되면 습관이 조금씩 들여지는데, 그거는 얼음으로 비유를 하면 살얼음이 됐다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게 3년이 지나면 이게 단단한 빙하가 됐다라고 저는 비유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좋은 습관이 살얼음 정도로 됐을 때 약간의 병의 치유가 일어났다. 예를 들어서 CT를 병원에 가서 찍었는데 내가 한 100일 정도 좋은 습관을 막 들여서 병원에 가서 CT를 찍었는데 기적적으로 결과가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은 살얼음이라고 저는 비유를 하고 싶거든요. 그럼 이게 단단해지는 3년이라는 시간을 거쳐서 이게 단단해져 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그 습관이 단단해져 있기 때문에, 습관이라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 내가 굳이 애쓰지 않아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크게 힘들지 않게 좋은 생활 습관, 생각 습관을 가지게 된다, 가지고 쭉 살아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단단해진 빙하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그 6년이라는 그 시간이 저를 CT 찍어보지 않았지만 완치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그 시간의 힘으로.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때까지 드린 습관이 빙하처럼 단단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저의 삶도 건강할 거라고 저 스스로는 믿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혹시 제가 자연치유를 함에 있어서 저한테 CT를 찍어봤나요? 몸은 괜찮나요? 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 그런 질문을 하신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